손등정맥 시술 후에 리터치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서 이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. 손등정맥 시술 후에 리터치는 치료한 혈관을 또 치료하는 게 아니고요. 치료한 혈관들 사이에 있던 가느다란 혈관이 올라오게 되면 그것을 이제 리터치를 하게 됩니다. 보통 한 2, 3개월 후에 하는 게 가장 좋고요. 급하신 분들은 한 달 이후에도 하지만 2, 3개월 후에 하시는 게 가장 좋고, 몇 년 후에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외국에 사시는 분들은 바로 이렇게 빨리 들어오실 수가 없어서 몇 년 후에 리터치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, 이제 양상을 보시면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손등에 이제 혈관들이 많이 나와서 이제 처리를 했는데, 이 환자분은 이제 수술 후에 다 대부분 깨끗해졌는데 요 손끝에 있던 가느다란 혈관 하나가 옆으로 이렇게 지나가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이 이제 살짝 남아서 이제 리터치를 한 게 있습니다. 이게 시술을 했던 이 정맥들을 없애는 것이 아니고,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시술하기 전에 약하게 나오던 이 정맥이 남아 있어서 그 부분만 도드라져서 이제 리터치를 하게 됩니다. 다음 환자분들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환자분도 이렇게 이제 많이 나와 있던 부분들 다 처리를 했죠. 했고, 지금 보시면 대부분은 다 처리가 됐는데 이쪽 부분은 저희가 이제 골지는 곳이기 때문에 일부 정맥을 일부러 남겼었는데 요 끝부분에 있던 것이 살짝 신경이 쓰인다고 해서 이 위쪽 부분은 괜찮은데 이 손가락 가까이가 있는 정맥이 신경이 쓰이니까 그 부분만 살짝 한 번 더 리터치를 해드린 케이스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환자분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제 튀어나와 있던 정맥은 다 처리하고 없어졌는데, 지금 가운데 보면 이렇게 아주 미세하게 있던 작은 혈관 하나가 이렇게 시술 후에 올라오는 경우를 보였습니다. 여기서는 거의 관찰이 안 됐죠. 이 적외선 카메라 상에서도 거의 아주 약하게 관찰되던 정맥인데, 이게 이제 시술 후에 그 부분이 살짝 신경이 쓰여서 그 부분을 리터치를 한 케이스입니다. 이쪽 부분은 일부러 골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부러 남겨둔 정맥이고, 거기에서는 뭐 큰 문제가 없는데 이쪽 가운데 부분이 살짝 올라와서 리터치를 한 증례입니다. 사실 이런 상태에서 이제 이런 상태가 되고 약간 이렇게 올라오는 것이 아주 신경이 쓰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외국에 계신 분들도 몇 년 있다가도 편하게 리터치를 받는 이유가 되겠습니다.